안녕하세요. Cindy in LA의 Cindy예요. 1년에 두 번 샤넬 마크다운 세일이 있는데 이번에 두 번째 세일을 올해 오게 됐어요. 그래서 마크다운 세일 40% 하는 아이템들을 보러 왔어요. 우선 ready to wear 옷을 한번 볼까요? 이 자켓 정말 이쁘죠? 청바지 같은데 그냥 탁 걸쳐서 약간 캐주얼한 느낌을 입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원래는 7,650불이었는데 40%에서 4,590불이에요. 그리고 이 흰색 트위드 스커트도 정말 예쁜데요. 사이즈는 34였는데 저한테는 좀 작았고요. 4,000불에서 40% 할인해서 2,400불로 가격은 정말 좋았어요. 이 트위드 코트도 겨울에 포인트로 입기 정말 이쁠 것 같은데요. 사이즈는 42로 조금 컸지만 수선이 가능하다고 하네요. 가격은 40%에서 3,800불대였어요. 이 니트 스커트는 두 가지 색이 있었는데요. 이렇게 light orange 컬러랑 그 다음에 fuchsia라고 해서 약간 진한 핑크 컬러가 이렇게 있었는데요. 저는 light orange 컬러가 좀 더 이쁜 것 같았어요. 가격은 2,000불대예요. 사이즈는 36 괜찮았어요. 이 트위드 민소매 top 드레스는 약간 포인트로 입기에 괜찮을 것 같았어요. 가디건 같은 거 하나 탁 둘러주면 조금 더 daily로 입기에도 괜찮을 것 같고요. 신축성 없는 타이트한 스타일이기 때문에 한 치수 올려서 사세요. 그럼 shoes를 한번 둘러볼까요? 제 사이즈는 요것들밖에 없었는데요. 몇 가지 더 가져오셨는데 제 맘에 딱 드는 건 없었어요. 요거는 이쁘긴 한데 조금 작았어요. 어떤 shoes가 저한테 잘 어울리나요? 이 slip-on은 블랙이랑 화이트 두 가지가 있었는데요. 저는 블랙이 좀 더 나은 것 같은데 제 사이즈는 없었어요. 이 화이트 mule 하이힐도 너무 이쁘죠? 그럼 이번 시즌 22C 크루즈 라인을 한번 살펴볼까요? 저는 small leather goods를 한번 보고 싶어서 온 김에 둘러봤어요. 가방도 몇 개 봤는데요. 요 트위드 핑크 너무 이쁘죠? 19도 여러 가지 보였고요. 저는 이 은장도 시크한 것 같아요. 이 light 컬러 new mini 어떤가요? 너무 이쁘죠? Small leather goods를 살펴보고 있는데요. 지금 보니까 이런 이 약간 민트색, 연두색 느낌의 small leather goods가 많이 보이고요. 요번 시즌에 살구색이랑 연두색 두 가지가 시즌 컬러인 것 같아요. 컬러 block으로 나온 이렇게 중간에 검정 줄이 들어간 스타일도 있는데요. 저는 이 스타일은 별론 것 같아요. 핑크 flap bag들이랑 핑크 스니커즈 너무 귀엽죠? 이렇게 양털 들어간 19 bag들도 포인트로 겨울에 들기 이쁠 것 같아요. 화이트 bag에 흰색 양털 trimming 너무 이쁘죠? 이 화이트 컬러 vanity case도 너무 이쁜데요. 몸통 옆부분에 이 샤넬 너무 이쁘죠?
요번에 small leather goods 중에 베이지색 캐비어로 나온 제품들이 많이 보였는데요. 이거는 card holder 같은데 chain shoulder strap이 있어서 가방처럼 멜 수 있어서 포인트로 매기에 이쁠 것 같아요. 옆에 샤넬 로고가 딱 박힌 이 ankle 부츠도 너무 이쁘죠? 이 트위드로 된 샌들 너무 이쁘죠? 제가 근데 이게 똑같은 스타일로 가죽으로 된 제품이 있어서 살지 말지 지금 고민 중이에요. 어떻게 할까요? 스트랩 부분이 트위드로 되어 있어서 훨씬 편해요. 이 작은 vanity case 너무 예뻐서 연두색이랑 요 핑크색이랑 뭘 할지 지금 고민 중이에요. 이 회색 뉴미니는 4,400불이고요. 뉴미니는 아직 가격 변동이 없어서 다행인 것 같아요. 한번 매볼게요. 제가 아직 회색 컬러를 사본 적이 없어서 살짝 고민이 되는데요. 무난하게 어디에나 잘 어울릴 것 같은 컬러인 것 같아요. 이 동그리는 2,500불대 정도였던 것 같은데요. 이런 연하늘색 컬러보다는 검정색이나 핑크색이 더 이쁜 것 같아요. shoulder strap에 이런 리본이 달려있는 게 특징이고요. 신기하게도 이 두 가지 vanity bag이 가격이 같았어요. 저는 짧은 게 더 이쁜 것 같아요. 제가 가는 매장에 신발이 별로 없어서 비버리힐즈 매장도 한번 가봤어요. 신발 종류가 꽤 많았는데요. 이 트위드 ankle 부츠는 정말 이뻤는데 제 사이즈가 없어서 아쉽게도 아직 구하지 못하고 있어요. 이 진주가 박힌 하이힐도 정말 이쁘네요. 이 로퍼도 여성스러운 느낌 물씬 나죠? 이 로퍼는 기본 클래식 스타일인데 할인해서 500불대로 정말 가격이 좋았어요. 이 샌들도 귀엽죠? 여성스러운 느낌이 물씬 나죠? 기본 스타일 부츠가 없으시다면 이렇게 세일할 때 잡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. 이 부츠는 블랙과 화이트 두 가지가 있었는데요. 블랙은 살짝 무난하다면 화이트는 좀 더 화려한 느낌이었어요. 이 두 가지 ankle 부츠가 정말 이뻤는데요. 이 핑크색도 약간 반짝반짝 은은한 느낌, 그리고 화이트는 포인트로 신기에 딱 좋아 보이죠? 이 ankle 부츠는 굉장히 클래식한 전형적인 블랙 샤넬 부츠인데요. 가격이 800불대로 정말 좋아요. 위에 버클 장식이 특징인 이런 로퍼도 기본으로 신기에 괜찮겠죠? 이 ankle 부츠가 딱 제 스타일인데요. 제 사이즈가 없어서 좀 아쉬웠어요. 이 기본 로퍼 스타일은 570불이고요. 가격이 너무 좋죠? 이 화이트 mule 하이힐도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. 아까 핑크 ankle 부츠의 네이비 버전이고요. 이 로퍼는 기본 스타일 같지만 좀 더 약간 포인트로 신기 괜찮은 것 같아요. 이 트위드 ankle 부츠는 daily로 신기에 딱인 것 같아요. 이 중에 어떤 게 제일 예쁜가요?
그럼 ready to wear 섹션 한번 둘러볼까요? 자켓들이 조금 더 종류가 많았는데요. 큰 사이즈들 위주로 남아서 조금 아쉬웠어요. 스커트 섹션을 한번 볼까요? 트위드 스커트 중에 예쁜 컬러들이 많죠? 이런 니트 스커트도 정말 예쁘고요. 밝은 컬러 트위드는 포인트로 입기에 괜찮은 것 같아요. 이 트위드 sleeveless top 정말 이쁘죠? 밑에 같은 트위드 소재의 팬츠나 청바지랑 매치하면 이쁠 것 같아요. 이 색 트위드 팬츠 정말 이쁘죠? 그럼 드레스들을 한번 볼까요? 이건 점프수트라 조금 아쉬웠어요. 친구는 블랙 자켓에 블랙 스커트를 매치해서 입어봤고요. 저는 트위드 top에 트위드 팬츠를 같이 매치해서 입어봤어요. 어떤가요? 이 자켓도 청바지 같은데 매치해서 입으면 예쁠 것 같아요. 이 진주 목걸이 너무 귀엽죠? 너무 귀여워서 한번 착용해봤는데요. 어떤가요? 파트 2 영상에서는 제가 산 아이템들 unboxing을 할 예정이니 기대해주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봬요.